창세기 35장 9절에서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연단이 지나면 소망이 있습니다. 연단이 지나면 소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누구나 고난과 연단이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야곱 역시 많은 연단을 거쳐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졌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연단이 지나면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속이는 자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 축복을 가로챘죠. 그 결과 그 집을 떠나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했지만 그 사랑은 곧 연단의 과정이었습니다. 20년 동안 억울함을 당하고 속임을 당하며 땀 흘려 수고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연단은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을 다듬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어제 새벽의 말씀처럼 얍복강가에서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지는 아픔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그는 비로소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 창세기 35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야곱은 연단을 통해 옛사람을 벗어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름이 바뀐 것처럼 그의 인생도 새롭게 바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고난이 단순한 불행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으시기 위한 연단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이, 오늘 제목이 연단이 지나면 소망이 있다고, 왜 소망이 있냐면, 자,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쓰실 그릇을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이 시대에 맞게 쓰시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그릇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신약성경, 우리 디모데 후서로 한번 잠시 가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신약성경입니다. 2장입니다. 2장 345페이지. 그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 디모데 후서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2장 20절 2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깨끗한 그릇을 준비하면 주인이 귀하게 사용하는 거룩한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집에 가시면 귀하게 쓰는 그릇이 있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깨끗하고 귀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불에 달구는 연단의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실패의 길에서 실망하거나 좌절하고 있는 지금이 준비할 때입니다. 현재 내가 있는 자리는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연단의 자리인 것을 깨닫는 자가 되면 됩니다. 자, 연단의 자리에서 연단의 과정을 거쳐 나와야 주인이 쓸만한 그릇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서 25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아멘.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버릴 것은 버리고 제할 것은 제하여 버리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기억할 것은 이것입니다. 고난과 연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야곱이 연단을 지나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연단을 통해 깨끗한 그릇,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오늘도 연단을 통해 주님이 주실 그 새로운 소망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연단이 지나면 소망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 고난이 실패의 자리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다듬으시는 자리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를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연단의 과정 속에서도 믿음과 소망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마침내 새 이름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늘 이 새벽 새 은혜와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